여기 약간 뒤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안 나와요.
좀 앉아주실래요?
아래 가는 게 안 돼. 안 나와.
남아서
그러니까 지금 몇 명이 꼭 튀어나와가지고 코어가 계속 가져.
다 안 가리고 반만, 예, 그 정도만, 거기까지만.
아, 매너 없는 사람들한테 또 매너 없는 거야.
밀착이요.
폰으로 나오겠어요.
저쪽에서 누가 그러더래. 이렇게 매너 없는 사람. 아, 장비가 안 되면 장비를 보강하든가. 민폐를 주냐고. 모 기자가 그러더래.
그쪽, 소영 씨, 그쪽 앞으로 좀 나오셔야 되는데. 소영 씨는 약간 붙으시고. 밀착. 여기 정면 한번 보실게요. 정면. 정면 하나, 둘.
저기 고마 찍고 내려오실래요, 좀? 다른 사람들 확.
정면. 하나, 둘. 하트 한 번만요. 갈게요. 하나, 하나, 둘. 어디 갔어? 들어와요. 이거 어디 갔어요?
아, 이 양반 진짜.
네,
매너 진짜 너무 없어.
내가 힘드네 이게. 땀나고 힘들고.
많이는 안 되고 한두 번밖에.
나오네요.
3일이에요. 10분까지.
여기 단체로 여기 잠시만 여기 봐주세요.
들어와, 들어와.
네.
들어와.
여기 한 번만 볼게요.
한 번도 안 찍어가지고 아침부터.
여기요.
아니.
개인 사진 딱 8분 동안.
아니,
위에 좀 봐주세요.
사진 어디 있어요?
1분 남았으니까 어떻게
아, 사진 찍어요.
1분.
사진 안 찍어요? 아니요, 저기 안 찍어? 저기 들어가서 안 찍어요?
빨리 찍어줘, 빨리.
사장님 모십니다.
우리 들어가신 분이 여기 차주분이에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앉아, 앉아.
일단 앉으시고 여기. 감사합니다. 저 오시면 돼요. 여기 정면. 하나, 둘.
잠시만요. 뒤로 좀 빼주세요.
정면 한 번만 더.
너무 위험하지.
맞아요.
셔터 소리가 많이 적어진 것 같아요.